또 성격 돼야 되잖아. 의식은 지금 못하는 거야. 영구야, 이거 술 따라라.
그, 그게 효과가 없잖아. <laughs> 술을. 국물이 맛있다.
응?
국물이 참 맛있네.
저 아가씨도 좀 찍어줘. 영구는 이거 찍어줘, 이거.
어, 아니, 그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뭘.
저기 한번 봐봐, 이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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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저기 한번 봐봐. 저기 한번 봐봐.
뭘 다.
그, 거의 다, 이름, 이름 다 찍힌 거야. 계속 뭐,
몰래 카메라에?
몰래 가만 없지. <laughs> 왜 몰래냐? 전화 좀.
이거 왜 들어있냐? 그치? 그랬지?
그랬어.
응. 집에서 불심부름을 잘하니까.
이거 또 떠봐. 응? 이것도 좀 떠.
응. 많다.
이거 뭐가 아니라 이거 뭐야?
무슨 응.
나, 응.
응.
응, 응.
요새 배추가 좋다고 그러잖아.
배추가 요즘 싸. 엄청나게 싸더라고.
한 포기에 만 칠천 원, 팔천칠백 원.
수입, 수입, 배수도 수입하고?
아, 저, 세 포기에 그 정도가.
응? 세 포기 오천 원.
세 포기에.
어저께 샀어.
아니야. 어저께?
그럼 올랐어.
아, 우리 엊그저께 또 올랐는 게 뭐?
그럼 올라서 올라가지고.
그래, 아마.
많이 그랬어.
아, 보려고
요즘 아주 시설도 잘 해놨잖아, 지붕이랑.
사 번로 내려와 나와가지고 쭉 내려오면 되지, 이제 우리.
아니, 비가 오니까, 비가 안 맞으면 해서 그리 왔다고.
어, 날씨.
그 다음 지난번에 저쪽으로 옮겨왔거든.
잘했어, 잘했어, 잘 생각한 거야.
저, 저기, 호텔, 저,
나도 그랬다. 그래서 좀 일찍 와가지고 청계광장 이렇게 한번 거닐다 올라갔었거든.
응.
근데 날씨를 보니까 안 좋아. 그래가지고. <laughs>
농민들이 제일 불쌍해.
음.
농민들이 제일 불쌍해.
그럼 그 중간 유통업자들이 이익을 많이 남기는 거야. 그 농산물이.
뭐, 공산품이고 뭐고 다 그러지 원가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맞아.
예.
뽑을 때부터서 손해라더구만. 뽑을 때부터. 그러니까 갈아엎을 수밖에 없대. 그 참 안쓰러운데.
음.
직거래 장터가 다 와도 그래.
곱고기 쓱 먹어야지. 안 보여. 뭐가 뭔지. <laughs> 응? 음식이 뭐가 뭔지 잘 안 보여. <laughs> 응? 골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맛있, 맛있네.
<laughs>
네.
음.
그죠?
그래서
누가 이렇게 좋은 착안을 했을까? 사모님 했어?
<laughs>
응? 나 했어. 어. 지금도 낙지 전골도 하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아니, 제가 그 대신 낙지 전골을 뺐어요, 제가.
예.
두 분이 다 시골에 사는데
그게 낙지 전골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나 정말.
낙지 전골은 낙지만 딱 한 가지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고자리가 있는 밥을 먹지 않게 저 찌개가 있더래.
이건 한 아홉 가지 들어가요, 대부분이.
아,
그걸 보고는 어쩜 그냥 이 자식들 도리로서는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다.
맛있어.
그래가지고 전주를 모신 거야, 막내가. 그런데 또 모시고 보니까 갈 데가 없는 거야 또.
뭐가 없어?
갈 데가 친구들이 없으니까.
음, 음.
아, 아, 외로우시다.
음.
어머니 얘기야?
어머니 아버지들이 들이 다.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들고 오니까 이제 집에만 있으니까 다쳐.
음.
그러니까 살길이 하나도 없고 뼈만 남더라고 나중에 이제. 아버지가 구십이 세 돌아가셨거든.
아, 그래?
뭐 자기 마음대로 한대요.
그러니까 이 술도 적당히 마시면 약주라니까. 약주.
그래, 그래, 약주라 그냥.
<laughs> 약주란 말이 뭐, 괜히 나온 말인 거야. <laughs>
으따.
자, 자, 우리 건배하자, 건배.
근데 이동보다 더 맛있네.
어? 이거 맛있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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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 내 거야.
어?
아, 이런 거는 별로 먹지도 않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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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건배 해야지.
자, 아까도 저 너무 얼른 먹어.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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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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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가 뭐 한마디 해라, 한마디 해. 어,
요,
뭐, 뭐, 뭐래.
어.
응?
우리 모두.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위하여.
예,
야, 야.
야야.
야, 야.
<laughs>
그래.
이대장 수술은 금방 끝날 거야.
음, 간단하대.
컴퓨터로 해버리잖아. 내, 내시경으로.
간단하대요. 아주 초기면 간단해.
나는 오래됐어. 한 삼 년 전에 수술을 하라고 하더라고. 근데 안 했어.
아, 그러면 초기냐구나.
어?
그러면 악화된 거야.
어.
나는 이제, 이제 초기인데,
아니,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 사실은.
약만 먹으면,
그런데 이제 내가 일을 하고 다니는데 이 소변이 보는 거 그러면 오줌이 다 안 나와버리고 중간에 좀 남았다가 그러면 쭉 나와가지고 <laughs> 옷, 옷을 넋이 어떻대.
그 상태가.
음.
음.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니 술을 많이 먹었나?
이거 원래 아니지.
술 많이 안 먹지.
술을 그래.
술 먹을 일이 없지, 술을.
조심성이 좀
영주는 술 많이 먹었지. 어차피 뭐, 뭐, 은행에 있으면 술, 술을 많이 먹어야
아니야,
응?
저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
뭐는 결제를 하는데 뭐.
술로 결정.
의미가 있긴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그러려면 무슨 놈의 사이즈 국가를.
지금 그리고
지금 우리가 분위기도 뭐
대학교를 정리하. 그냥 저리 만들어 제껴가지고
지금 저 지금 전에는 그 회사들 보면 갖다 하면은
없어. 왜 못 오느냐?
결사 둬가지고
지금 하면은
해가지고
그.
이제 가지고.
아니 뭐 대학교 나와도 뭐 취직을.